안녕하세요. 클루커스 구글 클라우드 컨설턴트 최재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던 Compute Engine의 Machine Type에 대하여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브이엠 생성의 필수 정보인 머신 유형 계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머신 계열이란 특정 workload에 최적화된 프로세서 및 하드웨어 구성으로 선별된 세트입니다. 시리즈란 머신 계열을 분류하기 위해 사용하며 시리즈 세대에 따라 추가로 분류됩니다. 예를 들어 범용 머신군 내의 엔원 시리즈는 엔투 시리즈의 이전 버전입니다. 모든 머신 시리즈에는 브이엠의 리소스 집합을 제공하는 사전 정의된 머신 유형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머신 계열은 범용적인 workload에 사용되는 계열과 최적화된 workload에 사용되는 계열이 존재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비용 최적화 및 균형 잡힌 workload 유형을 사용하며 메모리, 컴퓨팅, 가속기에 최적화된 workload를 제공합니다. 현재 사용할 workload가 어느 머신 계열과 적합한지 모르시겠다면 범용 workload 유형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이투, 엔원 시리즈를 비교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투와 엔원 시리즈를 비교한 장표입니다. 장표에서 확인 가능하듯이 선택 가능한 씨피유 유형 및 사용 가능한 자원의 폭이 차이가 있으며 네트워크 성능 또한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정보가 있는데요. 엔원 시리즈의 경우엔 에스유디, 씨유디 할인을 제공하지만 이투 시리즈의 경우 이미 할인된 가격을 제공받고 있기에 씨유디 할인만 제공됩니다. 때로 customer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정해진 규격의 브이엠 사이즈가 아닌 리소스를 씨피유 사 코어에 메모리 이십사 기가바이트를 쓰고 싶다고 말이죠. 타 클라우드사에서는 이미 정의된 머신 유형을 선택함으로써 불필요한 자원과 비용을 낭비하게 되는데, 구글 클라우드의 경우에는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custom machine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서 설명드렸던 머신 유형의 custom 유형을 클릭해 사용할 수 있고, 이투, 엔원 시리즈 둘 다 씨피유 사 코어, 메모리 이십사 기가바이트로 설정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자원 및 비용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Compute Engine의 Machine Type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Compute Engine의 지피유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